이게 뭐예요?
궁금하면 열어보든가.
이걸 왜 나한테?
왜긴 며느리 수업해야지. 이걸로 추어탕 백 인분 만들어놔.
네?
놀랄 거 없어. 지욱 엄마, 지민 엄마도 다 시집 오자마자 처음 배운 게 추어탕 끓이는 거야.
무슨 날이에요? 백 인분씩이나 준비하게?
유월이 조카가 새 회장에 취임했잖아. 손님 초대해야지.
어머니께서 식당 하셨으니까 둘째 형님이나 저보단 잘하겠네요. 전요, 온유월 땡볕 아래서 정원에 고무필상 펼쳐놓고 미꾸라지 씻느라 정말 죽는 줄 알았잖아요. 게다가 미꾸라지들이 잔디밭으로 막 도망가는 바람에 도망간 미꾸라지 잡으러 다니느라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.
그럼 수고해. 가자, 지은아.
네, 어머니.
니들이 뭘 모르나 본데 나 미꾸라지 손질하는 거 전문이야. 우리 엄마가 식당에서 곰치국만 팔았겠니? 추어탕도 팔았거든. 근데 오태양, 네가 윤시열 행사장에 간다 이거지? 나만 쏙 빼놓고. 니들 오늘 다 죽었어.